네, 안녕하세요. 까까모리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삼 점 이일 시련리그에서 과거의 영광을 되찾기 위해 살려낸 번개 타격 레이더 무작정 따라하기 영상입니다. 자, 번개 타격 투사체 너프로 인해 그동안 사람들이 번개 타격을 잊고 살고 있었는데 이번 시즌에 패시브 노드로 공격 투사체 한 개를 쉽게 챙길 수 있게 되었고, 부족한 투사체는 투구 인챈트로 해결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히든 성유 인챈트인 빗발치는 응징을 통해 추가 데미지까지 확보해서 확실히 하는 맛이 있는 스킬로 바뀌었어요. 현재 세팅을 갖추는데 저는 약 십오 divine 정도 들었는데 무기랑 장갑, 투구를 직접 만들어서 썼습니다. 운이 좋아서 뭐 한 삼에서 사 divine 정도로 만들었는데 직접 구매하시거나 제작 시에 운이 없으면 비용이 더 커지므로 세팅 비용이 정확히 얼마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그냥 대략적인 금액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사냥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화면을 뒤덮을 정도로 투사체가 튕겨나오는 걸 보실 수 있는데 매핑과 보스딜 둘 다 굉장히 만족하고요. 다만 투사체가 너무 많아서 바닥에 깔린 카오스 데미지를 주는 장판이 잘 안 보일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자, 강탈, 탐험, 수확, 균열, 심연 등 각종 파밍 굉장히 수월하게 할 수 있고요. 현재 세팅으로 우버엘더, 사이러스, 청주교 포식자 등 엔드보스까지 잘 잡았습니다. 자, 여기서 더 빌드업을 하실 거면 전지력 세팅이나 역저항 세팅 쪽으로 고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화끈한 밀리 빌드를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요. 영상 순서는 빌드 메커니즘, 아이템과 스킬잼, 패시브 스킬 트리, 도적 퀘스트와 판테온, 세팅 유의사항 순서로 말씀드릴게요. 자, 그리고 영상에 있는 내용을 영상을 대충 보시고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영상을 제대로 봐주시고 놓치는 부분 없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빌드 메커니즘입니다. 자, 이 빌드는 원소 피해를 주로 넣는 빌드고요. 무기에 화염, 냉기, 번개, 플랫 데미지를 많이 챙기고 치명타 확률과 치명타 피해 배율을 높여서 증폭된 원소 데미지를 넣는 방식입니다. 자, 그리고 삼일체를 이용해서 원소 저항 관통까지 챙겼고요. 투사체 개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매핑에 더 유리한데, 어, 현재 기본 세 개, 패시브 노드에서 한 개, 그리고 투구 인챈트에서 두 개, 총 여섯 개의 투사체가 나갑니다. 자, 그리고 이 삼위일체를 쓰기 때문에 특히 화염, 냉기, 번개의 플랫 데미지는 높으면 높을수록 삼위일체가 더 잘 떠줌으로 참고해 주시고요. 삼위일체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르시는 분들은 오른쪽 상단에 있는 카드를 눌러서 삼위일체에 대해 이해를 하고 오시면 더욱 좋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격분 충전 최대치를 아홉 개까지 쌓아서 데미지를 더욱 증폭시켜주는데 이 격분 충전 최대치의 상시 유지를 위해서 현재 페롤의 모피를 사용하고 있고요. 페롤의 모피랑 페롤의 모피 모조품 중에 뭐가 더 좋냐 이 질문을 꼭 하시는데 개인적으로는 치명타 확률 때문에 권능 충전 최대치를 얻는 일반 페롤의 모피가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다른 아이템에서 치명타 확률을 충분히 챙기셨다면 인내 충전 최대치를 얻는 페룰의 모피 모조품이 더 좋을 수 있어요. 본인 currency를 감안해서 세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생존 메커니즘으로는 우선 클로 고정 옵션에 있는 명중한 적 하나당 생명력 획득을 통해서 기본적으로 생명력을 채워주고 있고요. 공격 속도가 빠르고 투사체 개수가 많아서 생명력이 순식간에 풀이 됩니다. 자, 그리고 철의 반사신경으로 모든 회피를 방어도로 전환을 시키고 물약까지 다 드시면 방어도가 오만 이상 이렇게 나옵니다. 물리피해 감소가 약 구십 퍼센트 정도 나와요. 자, 그리고 주문 피해 억제 확률도 백 퍼센트 가까이 챙겨줘서 매핑 시에 쉽게 죽진 않아요. 다만 생명력이 사천 정도밖에 안 되므로 한방딜이 세게 들어오는 건 못 버티고 카오스 저항을 따로 안 챙겨줘서 카오스 데미지에 취약하다는 점 기억해주세요. 피하셔야 할 맵 모드로는 원소 피해 반사와 흡수 불가 맵 피하시고요. 각성한 공격 시 원소 피해 보조 오 레벨 이상을 쓰시면 번개 타격은 원소 피해 반사를 안 받으므로 이동 스킬만 조심해서 쓰시면 반사 맵도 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빌드 메커니즘은 이 정도면 된 것 같고요. 아이템과 스킬gem 설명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스킬gem의 권장사항은 자막으로 처리할 테니 참고 부탁드려요. 자, 먼저 무기입니다. 레어 클로를 사용 중이고요. 베이스템으로는 제국 클로가 제일 좋습니다. 저는 currency가 부족해서 귀족 클로로 작업을 했어요. 화염, 냉기, 번개 피해, 플랫 데미지가 높고 공격 속도가 높은 걸 우선으로 봐주시고 여기에 일반 치명타 피해 배율이나 치명타 확률 등이 붙으면 더욱 좋습니다. 무기를 만드실 때는 화염, 냉기, 번개 피해 중에서 이 티어 이상 분열 옵션이 붙은 걸로 베이스를 준비하시고요. 귀를 찢는 분노, 증오, 진노 에센스 중에서 이 분열 옵션으로 붙은 피해를 제외한 나머지 원소 피해가 올라가는 에센스로 작업을 해주시면 되시고요. 에센스로 붙는 피해는 대략 일 점 오 티어 정도급이라 보시고 분열 옵션과 에센스로 붙는 피해를 제외한 나머지 한 개 원소 피해가 이 티어 이상급으로 붙으면 공격 속도가 없을 경우엔 공격 속도를 크래프팅 하시고 공격 속도가 적당히 붙었다면 일반 치명타 피해 배율을 크래프팅으로 붙여서 써주시면 됩니다. 치명타 피해 배율보다는 공격 속도를 우선시 해주세요. 자, 그리고 시련 패시브 노드는 이 원소 피해가 올라가는 게 제일 좋고요. 그 다음에 뭐 공격 속도나 뭐 기타 빌드에 도움이 되는 옵션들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워낙에 옵션들이 많아서 어떤 노드를 찍어야 도움이 되는지 모르실 때는 일단 무식하게 찍어 보시고 디피에스가 올라가는지 안 올라가는지 눈으로 직접 확인하시는 게 제일 속 시원한 방법이에요. 이 영상을 끝까지 챙겨 보셨으면 어떤 옵션을 챙겨야 하는지 대략 감을 잡으실 겁니다. 자, 그럼 무기에 장착된 스킬gem은 암살자의 징표, 명중시 징표 보조, 피해 경로입니다. 현재 암살자의 징표를 저주로 쓰고 있는데 저격수의 징표는 투사체 데미지는 조금 더 세지만 근접 데미지가 줄어서 보스전에서는 암살자의 징표가 더 좋더라고요. 어차피 십육 티어 매핑이나 파밍에서 투사체 데미지가 부족하지 않은 상황이라 보스들이 더 나오는 암살자의 징표를 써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피해 경로로 공속을 더 올려주세요. 다음은 투구입니다.
레어 눈보라 왕관을 쓰고 있고요. 번개 타격 투사체 두 개 추가 발사가 인챈트 된 걸 써주시면 됩니다. 냉기 피해 플랫 데미지가 고정 옵션에 있어서 데미지 증가에 도움이 되는 투구고요. 챙길 옵션으로는 생명력 최대치와 주문 피해 억제 확률 십 퍼센트 이상을 가장 우선으로 확보하시고 그 다음에 부족한 저항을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투구와 방패에서 최소 삼십 퍼센트 이상의 주문 피해 억제 확률을 챙겨야 사냥 시에 구십 퍼센트 이상 주문 피해 억제 확률이 유지가 됩니다. 자, 그럼 투구에 장착된 스킬gem은 은총, 진노, 정밀함, 계몽보조입니다. 자, 은총으로 회피를 높여서 철의 반사신경을 통해 높은 방어도를 확보하고요. 진노와 정밀함으로 데미지를 더 올려줬습니다. 증오보다 진노가 더 데미지가 많이 올라가서 진노를 써주시는 게 좋아요. 자, 다음은 갑옷입니다. 페루레모피 육 링크를 사용 중이고요. 고양이의 위상 점유마나를 없애주고 격분 및 권능 충전 최대치를 상시 유지시켜주는 갑옷이라 필수 아이템입니다. 페루레 모피 모조품이 더 좋냐 이게 더 좋냐에 대해선 빌드 메커니즘에서 설명을 드렸으니 따로 말씀 안 드릴게요. 생명력 최대치와 방어도 및 회피가 높은 걸로 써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업그레이드 하시려면 타락 옵션으로 피해 증가나 장착된 gem 레벨 플러스 일 같은 스킬 gem 레벨 올라가는 걸 붙으면 더욱 좋습니다. 자, 그럼 갑옷에 장착된 스킬 gem은 바알 번개 타격, 밤의 칼날 보조, 공격시 원소 피해 보조, 연속 타격 보조, 영감 보조, 삼위일체 보조입니다. 자, 기묘한 바알 번개 타격을 쓰시면 투사체 관통 두 개를 꽁으로 먹을 수 있어서 더 좋은데 가격이 비싸므로 우선 관통은 패시브 노드로 챙겨주시고요. 나중에 업그레이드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공격시 원소 피해 보조와 연속 타격 보조는 currency를 모으셔서 각성gem으로 업그레이드 해주시면 더 좋습니다. 자, 다음은 방패입니다. 레어 방패를 사용 중이고요. 주문 피해 억제 확률 이십 퍼센트 이상을 우선시 해주시고 그 후에 생명력 최대치와 각종 저항 및 회피를 봐주시면 되셔요. 시련 패시브 노드는 생존에 도움이 되는 옵션은 죄다 상관이 없으니까 본인 상황 봐가면서 써주시면 되시고 모를 땐 일단 찍어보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안 되면 삭제하고 다시 할당하면 되므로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는 부분이에요. 자, 그럼 방패에 장착된 스킬gem은 서리폭탄, 사망시 시전 보조, 포탈입니다. 자, 서리폭탄은 생명력 재생 속도를 낮추는 디버프용으로 강적 몬스터 중에서 피가 엄청 빨리 차는 애들을 만나면 써주시면 되시고요. 사망시 시전 보조에 포탈을 연결해서 파밍 때 끔살이 나도 다시 편하게 복귀하도록 해놨습니다. 자, 그리고 이 서리폭탄에 사망시 시전 보조랑 링크를 하면 안 되니까 요거는 꼭 신경을 써주세요. 자, 다음은 장갑입니다. 레어 장갑을 사용 중이고요. 격분 충전 최대치 플러스 일과 비발 타격 스킬이 주변적 한 명을 추가 대상으로 삼음이 붙은 걸 써주세요. 격분 충전 최대치는 전쟁군주 옵션이고 타격 스킬 주변적 추가 대상은 사냥꾼 옵션입니다. 각성자의 오브로 직접 만드셔도 충분하시고 여기에서 각종 저항과 생명력 최대치까지 붙으면 더욱 좋은데 저는 이 빌드 세팅할 때 가난해서 현재 장갑을 그냥 쓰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고양이의 위상을 붙였는데 빈 점미어가 필요하므로 꼭 장갑에 붙일 필요는 없어요. 투구나 장갑, 방패 등 빈 점미어가 확보된 곳에 고양이의 위상을 붙여주시면 되는데, 이때 고양이의 위상이 붙은 장비에 지속시간 감소 보조를 꼭 꽂아주셔야 합니다. 그래야 페롤의 모피를 입었을 때 격분 및 권능 충전 최대치가 상시 유지가 됩니다. 지속시간 감소 보조가 없으면 격분 및 권능 충전 최대치가 안 되는 시간이 몇 초간 발생하므로 이거는 꼭 유념해주세요. 자, 그럼 장갑에 장착된 스킬gem은 피격 시션 보조, 바알 용암 방패, 칼날 선회, 그리고 지속시간 감소 보조입니다. 자, 방어도가 높기 때문에 피격 시션 보조에 바알 용암 방패를 달아서 쉴드를 확보해줬고요. 이동기로 칼날 선회를 사용 중입니다. 자, 그리고 앞서 설명드렸듯이 지속시간 감소 보조를 달아서 고양이의 위상 옵션에 지속시간을 낮춰줬어요. 지속시간 감소 보조는 다른 스킬gem과 링크를 끊어주시는 게 좋은데 이동 스킬은 상관이 없기 때문에 링크가 되어 있는 거예요. 자, 다음은 허리띠입니다. 레어 명계의 조임새를 사용 중이고요. 우선으로 보실 옵션은 힘 오십오 이상, 높은 생명력 최대치, 높은 공격 스킬의 원소 피해 증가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부족한 저항까지 챙길 수 있으면 좋아요. 선대 수호자와 선대 대전사 토템을 쓰기 때문에 힘이 꽤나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허리띠에서 가능하면 많이 챙겨주시면 좋고, 부족하면 본질의 기폭제로 더 늘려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심연주얼 옵션으로는 일반 치명타 피해 배율과 생명력 최대치, 최근 적처치 시 피해 증가 옵션 세 줄 이상 붙은 걸로 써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빌드업 하실 때는 헤드헌터로 바꾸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신발입니다. 어두운 빛의 궤적을 사용 중이고요. 이건 스타터 빌드에서도 썼지만 격분 충전 최대치를 필요하는 레이더 빌드에서 가장 가성비가 좋은 아이템입니다. 번개 저항이 높은 걸 써주시고요. 인챈트는 최근 적처치 시 공속 및 시속 증가나 원소 피해 플랫 증가, 원소 저항 관통 같은 게 붙은 걸로 써주시면 되셔요. 자, 그럼 신발에 장착된 스킬gem은 선대 수호자, 바알 선대 대전사, 다중 토템 보조, 저항의 깃발입니다. 자, 선대 수호자와 대전사로 공격속도 증폭과 근접 피해 증폭을 받아서 더욱 강력한 공격을 하고요. 자, 그리고 저항의 깃발로 방어도와 회피를 조금 더 늘려줬습니다. 자, 다음은 목걸이입니다. 레어 마노 목걸이를 쓰고 있고요. 성유 인챈트로 히든 노드인 빗발치는 응징을 쓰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번개 타격을 다시 하게 만든 성유 인챈트라 되돌아오는 투사체가 적을 한 대 더 때려주기는 하는데 솔직히 데미지가 세고 적고를 떠나서 그냥 번타하는 맛을 나게 해주므로 저는 이거 쓸 거예요. 물론 다른 성유 인챈트를 쓰셔도 무관합니다. 자, 그리고 챙길 옵션으로는 생명력 최대치와 공격 스킬의 원소 피해, 일반 치명타 피해 배율을 먼저 보셔야 하는데, 저는 시련 패시브 노드로 지능 플러스 팔십을 챙겨서 진호를 쓰는데 필요한 지능을 쉽게 해결했는데, 만약에 지능 플러스 팔십 노드가 없다면 목걸이에서 지능 오십 이상을 챙겨주시고 패시브 노드에서 지능 왕 노드까지 찍어야 진호 이십일 레벨을 쓸 수 있습니다. 스탯이 부족하신 분들은 이 점을 꼭 참고해주세요. 자, 다음은 반지입니다.
쉐이퍼 베이스 레어 반지 한 짝과 엘더의 징표를 사용 중입니다. 자, 엘더의 징표는 자신의 다른 반지가 쉐이퍼 아이템인 경우 공격 피해 증가 옵션이 달려 있어서 꼭 다른 반지가 쉐이퍼 베이스여야 합니다. 그래서 쉐이퍼 베이스 레어 반지에서는 생명력 최대치와 부족한 저항과 스탯을 챙겨주시면 되셔요. 여기에 공격 스킬의 원소 피해 증가까지 붙으면 더욱 좋은데 매물이 없어서 직접 만들어야 하므로 요거는 빌드업 세팅으로 생각을 해주세요. 자, 다음은 물약입니다. 생명력 플라스크의 출혈 및 타락한 피 면역, 다이아몬드 플라스크 회피 증가, 은 플라스크 치명타확률 증가, 비치 플라스크 공격속도 증가, 수은 플라스크의 방어도 증가를 붙였습니다. 자, 참고로 맹공은 이 은 플라스크로 챙겨주시면 되시고요. 나중에 이 수은 플라스크를 빼고 병에 담긴 믿음으로 업그레이드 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jewel입니다. 총 여섯 개의 jewel을 사용 중인데 먼저 네 시 방향에 직관의 도약을 써서 주요 패시브 노드를 찍어줬고요. 세 시 방향에 대형 스킬군 jewel을 한 개 썼는데 클로 및 단검 공격 피해 증가 베이스에 전투 장려나 무예기량, 마무리 타격, 칼날 부채 등 데미지 증가 옵션이 붙은 거 세 개 이상 써주시고요. 전투 장려는 필수로 넣어주세요. 마나를 흡수하는 기제이므로 이게 없으면 사냥 시에 난리 납니다. 자, 그리고 rare jewel을 총 네 개를 이렇게 사용하고 있는데요. 레어 jewel에서 챙기실 옵션으로는 한손 근접 무기 사용 시 치명타 피해 배율, 번개 스킬 치명타 피해 배율, 원소 스킬 치명타 피해 배율, 일반 치명타 피해 배율, 클로 사용 시 공격 속도 증가, 한손 근접 무기 사용 시 공격 속도 증가, 최대 생명력 증가, 부족한 스탯 및 저항 중에서 세 줄에서 네 줄 정도 달린 거 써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currency가 여유가 되시면 감시자의 눈에서 진노나 정밀함 영향을 받는 옵션 중에서 데미지 증가에 도움이 되는 옵션들 쓰시면 됩니다. 자, 이제 모든 아이템과 스킬잼 설명이 끝이 났고요. 이제 passive skill tree 영상으로 넘어갈 텐데 passive skill tree 영상이 너무 빨라서 놓치시는 분들은 유튜브 재생 속도를 영 점 오 배속으로 바꾸시면 보기 편하실 겁니다. 자, POB는 영상 정보에 넣어놓도록 할게요. 자, 그럼 passive skill tree 영상으로 넘어갑니다.
자, passive skill tree까지 모두 보셨고요. 이제 도적 퀘스트와 판테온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도적 퀘스트는 all kill 하셔서 패시브 포인트 두 개 얻으시면 되시고요. 판테온은 염수왕의 영혼과 아보라스의 영혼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세팅 유의사항입니다. 자, 현재 세팅은 currency가 별로 없을 때 이 currency를 아끼려고 직접 제작한 것들을 많이 쓰고 있는데, 특히 무기나 장갑, 투구 정도는 직접 만드셔도 괜찮아요. 자, 무기는 제국 클로 베이스에 원소 플랫 데미지 이 tier 이상 분열 옵션 붙은 건 팔에서 구 divine 이상 나가더라고요. 저는 currency가 없었기 때문에 대체로 쓸만한 클로로 귀족 클로에 화염 피해 플랫 이 tier 분열된 거 이 divine 정도 주고 사서 번개 피해 일 tier를 띄울 생각으로 귀를 찢는 증오 에센스로 냉기 피해를 에센스로 붙이면서 작업을 쳤는데 운 좋게 일 divine 정도 쓰고 쓸만한 수준을 만들어서 그냥 바로 썼습니다. 자, 그리고 시련 패시브 노드 중에 무작위 원소 피해 속성 규모 십오 퍼센트 증가가 붙으니까 이 이 tier 데미지 옵션들이 일 tier급으로 올라가더라고요. 무기랑 방패, 시련 패시브 노드를 빌드에 도움이 되는 옵션이면 뭘 쓰든지 상관이 없으니까 어, 꼭 이거 써야 하냐 이런 건 큰 의미가 없을 것 같고요. 어차피 이상한 거 붙으면 시련 패시브 노드 제거하고 다시 붙이는 작업을 하시면 되니까 너무 고민 많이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장갑의 경우는 직접 만드는 게 훨씬 싸게 먹히긴 해요. 다만 엄청 만족할 수준으로 만들려면 당연히 가격이 비싸지므로 우선 매물 먼저 검색해 보시고 현재 마음에 드는 게 없다 그러면 그냥 제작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현재 세팅을 하면서 가장 크게 걱정되는 건 아마도 지능이 아닐까 싶은데, 시련 패시브 노드에서 이렇게 지능 플러스 팔십 노드를 얻으면 굉장히 쉬워지지만 못 얻을 경우 이 목걸이나 반지에서 꼭 지능을 많이 챙겨주셔야 합니다. 자, 그리고 우버 총주교나 우버 포식자 같은 진짜 엔드 보스들을 잡기에는 딜이 좀 부족할 거예요. 자, 그래서 우버 보스들까지 잡으시려면 전지력이나 다른 빌드로 넘어가는 걸 추천드리는데, 현재 수준이면 충분히 파밍에는 문제 없으니까 currency를 많이 버셔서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려요. 그럼 저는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